충북도 사상 처음으로 관사 대신 월세 아파트 시대를 연 김영환 충북지사 당선인의 이사짐이 24일 청주시 상당구 동남지구의 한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. 김 당선인은 청주시 서원구의 도지사 관사 아파트 입주를 거부하고 보증금 1억 원 월세 150만 원에 이 아파트를 계약했습니다. 김 당선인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오늘은 고향을 떠난 지 50년 만에 다시 청주로 이사를 오는 날이라면서 20번도 넘는 이사를 하고 비로소 드디어 오늘 고향에 돌아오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김 당선인은 아내는 늘 관사가 있는 공직을 해보라고 했는데 이번에 제일 먼저 관사 반납에 앞장을 서 주었으니 너무나 고맙다라고 썼습니다. 김 당선인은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 손편지 사진을 올려 7월 1일에 열리는 청주 문의문화재단지 취임식에 도민들을 초대하기도 했습니다. 김 당선인의 파격적인 행보로 충북도지사의 관사시대가 마감된 가운데 윤건영 도교육감과 이범석 청주시장의 거주지도 관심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윤건영 당선인은 오랫동안 살아온 청주시 서원구의 한 아파트에서 출퇴근을 하게 됩니다. 이범석 청주시장 당선인도 청주시 서원구의 한 아파트에서 출근합니다. 이 당선인의 아파트 또한 전세 아파트이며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배우자가 곧 이곳에서 함께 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.